한국수자원공사주암댐관리단 주최, 사단법인 지역사랑복지회 주관, 전라남도 순천교육지원청이 후원하는 꿈꾸는 다문화 농업학교 입학식이 순천시 승주읍에 위치한 지역사랑복지학교 교육연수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에 진행된 입학식에는 주암댐관리단 이병협 단장과 윤종식 순천교육지원청 교육장, 박동수 전남도의회 의원, 해당 프로그램 참가 학교장, 지역에서 선발된 다문화가정 초등학생들과 학부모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긴 시간 그 집중적으로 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다만 어, 우리 농촌 지역에 있는 우리 다문화 가정 그 학생들 이 농촌 체험을 통해 가지고 우리 농촌 지역의 미래 인재로 그렇게 한번 키우는 그런 시도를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학생들에게는 좋은 체험이 될 것이고 학부모님께도 어, 어느 정도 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저희들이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 많이 지켜봐 주시고 어, 따뜻한 그런 사랑의 눈길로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칠 년 금년 사월 현재 우리 교육청 관내 초중고 다문화 학생은 팔백이십삼 명입니다. 그 중에 주암댐 주변 초등학교 중학생은 칠십사 명이 재학 중입니다. 농업 관찰 체험학습, 공예, 제빵 실습, 인성교육, 현장 체험학습 등 다채로운 교육활동을 하고 있는 꿈꾸는 다문화 농업학교는 상대적으로 교육 여건이 어려운 주암댐 주변의 다문화 학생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입학식을 가진 꿈꾸는 다문화 농업학교는 주암댐관리단이 예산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댐 주변 지역의 다문화 가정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매주 토요일 진행되는 농업학교에서는 폐교된 승주읍 구 구강분교를 리모델링해 개설한 지역사랑복지학교 현장 실습장에서 일 년 동안 연중 진행되며 참여 학생들에게 농업체험과 우수농가 방문, 농작물 재배교육, 친환경 공예품 만들기, 제빵체험, 농산물 활용 음식 만들기 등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입학식에 참석한 이병협 단장은 이번 다문화 농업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생들에게 앞으로 일 년 동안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 활동을 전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입학식을 마친 내외빈과 기관단체장, 학생들은 지역사랑복지학교 연수원 시설과 시설하우스 등을 견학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